즐겁게 셀카봉을 들고 인생샷을 기대하며 셔터를 눌렀는데 결과물을 보고 당혹스러웠던 적 있으신가요? 보정 어플의 좌우 반전 기능을 껐을 때 유난히 도드라지는 비뚤어진 입매와 짝눈. 남이 찍어준 사진이나 증명사진 속 내 모습이 낯설어 사진 찍기를 기피하게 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닌 안면비대칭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공삼공 세대에게 안면비대칭은 단순한 미용 문제를 넘어 첫인상에 대한 불안감과 자존감 하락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틀어진 얼굴을 바로잡고 갓생 자신감을 되찾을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안면비대칭 주요 특징은 눈썹과 눈, 양쪽 높이가 다르거나 크기 차이가 난다. 광대, 한쪽 광대가 더 도드라지거나 크기가 달라 보인다. 코, 중심선에서 벗어나 코가 한쪽으로 휘어 있다. 입, 입꼬리 높이가 다르고 미소를 지을 때 한쪽으로 치우친다. 턱, 턱선 모양이 좌우 다르고 턱 끝이 한쪽으로 돌아가 있다. 한국인 천 명 중 사십육 퍼센트가 이 밀리미터 이상의 비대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중 본인이 비대칭임을 인지하는 사람은 오십 퍼센트 정도뿐입니다. 누구나 조금씩은 틀어져 있으니 과도한 불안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많은 분이 얼굴뼈를 깎는 무서운 양악수술만이 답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수술이 결과만 바꾸는 사대강 정비사업이라면 비수술 교정은 생태계와 뿌리 원인을 복원하는 청계천 복원사업과 같습니다. 뼈 자체의 기형이 아니라면 틀어진 뼈를 제자리로 옮기고 환경을 회복하는 비수술 요법이 훨씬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 안면비대칭 치료는 단순히 겉면을 손보는 인테리어가 아니라 건물의 뼈대를 세우는 골조공사여야 합니다. 김성훈 한의원에서는 한방교정의 정수인 추나요법과 뇌척주기능의학인 씨에프알티 요법과 에프씨에스티 요법을 결합해 얼굴의 중심을 잡습니다. 진단을 통해 자신의 유형을 알면 치료기간과 목표를 더 명확히 세울 수 있습니다. 상악 위턱은 정상인데 하악 아래턱만 옆으로 틀어진 경우입니다. 치료가 가장 빠르며 보통 이십 회 세션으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습니다. 상악 광대과 하악이 같은 방향으로 틀어진 경우입니다. 측두골 회전이 동반되며 이십에서 삼십 회 정도의 치료가 권장됩니다. 상악과 하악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뒤틀린 고난도 유형입니다. 삼십에서 사십 회 이상의 정밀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안면비대칭 교정은 단순히 예뻐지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틀어진 구조를 바로잡으면 원인 모를 두통, 이명, 어깨결림, 만성피로까지 함께 개선되는 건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틀어진 곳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이천 건 이상의 풍부한 임상 경험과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 만족도를 자랑하는 김성훈 한의원에서 여러분의 숨겨진 대칭과 자신감을 되찾아보세요. 원인을 바로잡는 치료가 아름다운 얼굴과 건강한 갓생을 만듭니다.